그것도?
아이고. 안 들립니다.
아, 안 들려요?
예.
잠깐만요. 어, 이 화면을 뭐라는 동의하십니까? 예, 예. 다시 한번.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고요. 어,
음.
이번 주, <clears throat> 이번 주말에 날씨가 좋을까요?
네, 아마 좋아할 거예요.
아, 이거 학생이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 이- 제가 다 그렇게 지금 피피티를 짜놔가지고, 예, 예.
아, 그러면 교안에다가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학생이,
학생이라고
학생이 하는 거라고.
아, 예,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어, 수정해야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음.
이미 해놓고, <laughs> 어디 갔냐.
어, 그리고 이, 이 상황 맥락 도입이잖아요.
예, 예, 예.
그 학생들은 아직 안 배웠단 말이에요, 이거를.
아,
근데 이제 학생이 대답을 해야 되면은
아.
이거는 무리죠, 학생들한테.
이게 근데, 아, 본문에 있는 거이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그냥 다 읽어야 되는 건가 본데.
아니, 그러니까 상황 맥락 도입에서는 학생들은 이 문법을 사용을 할 줄 모르는 상태예요.
예. 아, 예.
그러니까 교사가 발화를 한다면은 괜찮겠지만 학생이 못하죠.
예, 예. 예. 그럼, 예. 학, 예. 그럼 제가 다 발화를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페이지. 예, 그러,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이 휴대폰이 비쌀까요? 네, 새로 나왔으니까 비쌀 거예요. 선생님께서 왜 전화를, 아, 전화하셨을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내일 축구 경기가 있는데 한국이 이길까요? 베트남이 이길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coughs>
동사일까요는 동사에 붙어 앞으로 일어날 상황이나 상태에 대해 추측하거나 듣는 사람의 의견을 물어볼 때 사용해요.
음.
사진을 보세요. 사진의 날씨가 어때요?
그래요.
튀어요.
예. 네, 날씨가 흐려요. 비가 오려고 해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준비를 해야 하나요?
우산이요.
우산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비가 오려고 하는 날씨에는 우리는 우산을 준비해요. 오늘 날씨가 흐려서 우산을 준비했어요. 오늘 저녁에 비가 올까요?
네.
네.
다음 사진을 보세요. 내일 수업은 한국 영화를 보려고 해요. 내일 수업이 재미있을까요?
네.
네.
어.
어, 음악 소리가 너무 큰가요, 혹시?
어, 음악 소리 안 들리는데요?
안 들리는데?
안 들려요?
네.
네.
어, 그럼 뭔가가 잘못됐나 보다. 아무튼 넘어갈게요.
예.
예. 동사일까요는 동사에부터 앞으로 일어날 상황이나 상태에 대해 추측하거나 듣는 사람의 의견을 물어볼 때 사용해요. 그리고 받침이 있고 없고 차이는 다음의 표와 같아요. 같이 한번 읽어요. 선생님이 좌측 기본 동사를 읽으면 우측을 따라 읽으세요. 많다,
많을까요?
많을까요?
작다,
작을까요?
좋다,
좋을까요?
좋을까요?
먹다,
먹을까요?
먹을까요?
읽다,
읽을까요?
읽을까요?
듣다,
들을까요?
들을까요?
덥다,
더울까요?
더울까요?
춥다,
추울까요?
추울까요?
낫다,
나을까요?
나을까요?
크다,
클까요?
클까요?
비싸다,
비쌀까요?
비쌀까요?
마시다,
마실까요?
마실까요?
좋아하다,
좋아할까요?
좋아할까요?
치다,
칠까요?
칠까요?
만들다,
만들까요?
만들까요?
어떻다.
어떨까요?
어떨까요?
많다에 많은 받침이 있어요.
네, 있, 예.
네, 있어요.
크다에 크는 받침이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요.
아니, 이런 거를 피피티로
아, 그 이거는 빼야 되나 그러면은? <laughs> 네, 이렇게 받침이 있고 없고의 동사일까요와 동사일까요로 구분이 돼요.
어? 왜 안 넘어가? 아이고, 너무 넘어갔네. <laughs> 나 이거 환장. <laughs> 잠깐만요. 아, 예. 하지만 듣다와 만들다와 같은 불규칙도 있어요. 여러분 나라의 문법에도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오늘 숙제가 많을까요? 선생님이 키가 작을까요? 클까요? 이 음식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아, 이, <laughs> 많이 막히네. 피티하고 안 맞아요.
네.
여러분 화면을 보세요. 어,
네.
음,